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보내셨죠?
네.
네. 오늘은 이제 그 스물세 자 다 끝나고 이 그 꼬리 글자 있어요.
음,
스물세 자 보면 그 꼬리 글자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쓰여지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예, 이게 항상 성경 우리가 이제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다 보면 그 꼬리 글자나 뭐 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알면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직독직해.
음,
여러분들이 여기 오셨을 때는 우리가, 우리가, 어, 이 세상 학교 갈 적에도 우리가 책이나 뭐 이런 거 우리가 직접 보기 위해서 공부하러 가잖아요.
음,
그죠?
음,
여기 오셨을 때도 우리가 내가 이거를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직접 보고 내가 직접 확인을 하고 그러기 위해서 여기 오시는 거거든요.
음,
저도 그랬어요. 이 직독직해가 너무 안 돼가지고 이게 오 년을 공부를 하면 될까? 십 년을 하면은 내가 이거를 직접 볼까?
음,
아무리 해도 안 열려요. 그 문법 안 열려요.
음,
사전 안 열려요. 단어 아무리 쓰고 외워도 금방 또 잃어버려요.
맞.
돌아서 쓰는 순간 잃어버려. 열 번, 어쩌다가 한 백 번쯤 쓰면은 외워질까? 단어?
음, 음,
못 외워요. 근데 이게 자음 체제로 들어가니까 굳이 <laughs> 외우지 않아도 자동으로 열리면서 이게 알게 되더라고요.
음,
그렇게 너무 신기해서 지금은 이제 사전 볼 필요 없고 뭐 굳이 뭐 문법 할 필요 없고 내가 뭐 다른 거 알려고 할 필요 없고 이 스물세 자에 준해서 그대로 이렇게 풀어가면 이게 저절로 다 보이고 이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가리키는 거는 도움만 줄 뿐이지 여러분들은 이 엘로힘과 하나님과 나와 독대가 딱 되는 거예요.
네. 아멘. 음, 음, 음,
그러니까 나 혼자 성경을 볼 때 그대로 이제 열리고 그때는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셔서 그분이 나를 열리고 풀어주세요.
아멘. 음, 음, 아멘, 아멘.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저 그거 깨닫고 지금은 이 세상에 부러운 거 하나도 없어요.
음, 아멘, 아멘.
가지고 싶은 것도 없어요. <laughs> 네, 네, 네.
아멘.
그러니까 여기 오셨으니까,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우리가 요즘 그 종교 생활이랑 뭐 다 많이 했잖아요. 막 이거 알기 위해서. 왜, 왜 갔겠어요?
음,
우리가 알기, 알려고 갔잖아요. 모르니까 알려고. 예?
음,
그게 이제 첫 번째 뭐예요? 알레프였잖아요.
음,
이렇게 해줬을 때 알레프 그 첫 번째 자가 배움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배워서 모든 거를 이렇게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이름 막연하게 저기 하나님 이래서 뭐 맨날 주여 저기는 어, 하나님 나는 여기서 이렇게 위아래 막 항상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내 안에 정확히 확실히 바탕을 깔고 계시고 그걸 우리가 인식을 해나갈 때 이제 하나님이 다 이렇게 보이게 해주시는 거예요.
음, 아멘. 아멘.
이거는 누가 가리키는 게 아니더라고.
음, 아멘, 아멘.
하나님이 나를 직접 가리키세요. 네, 그거 확실히 믿으시고 이제 이렇게 풀어주실 때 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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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물세 자를 이제 드린 그 자료 있으니까 그 자료를 보시면서 이거는 천국 열쇠야.
음, 음, 아멘.
내가 육십육 권을 열어가는 키야.
음.
스물세 개의 키야.
음.
이거를 들이대면 다 열려. 이 생각을 하면서 이제 육, 어, 이렇게 이제 성경을 접하게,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접하게 되면 진짜 투명하게 아주 신기하게 다 보여요.
음. 아멘.
그리고 내가 루아에서 이렇게 밝히 가면서 나의 삶이 달라지고 나의 입이 달라지고 나의 생각이 달라지고, 이제 우리가 여지껏 뭐 루아 쪽에서 막 찾으면서 뭐 부르짖고 외치듯이 했고 그걸로 내가 변해볼까 막 이러면서 많이 했잖아요.
음. 음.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우리 삼위일체 엘로힘, 예호바, 루아, 엘로힘하고 예호바 단계 가면 이미 우리 루아, 이거 우리 배우기 위해서 삼위일체 하는 거지 결국에 엘로힘 한 분이 다 내 안에 계시는 거야, 하나님이.
음. 네. 아멘. 음.
그걸 이제 정확하게 인식하시고 이제 스물세 자가 끝나가지고 오늘은 그 이렇게 다섯 개의 그 꼬리 글자가 있어요. 이렇게 길게 이렇게 우리가 이제 성경 읽다 보면 쭉 이렇게 끝에 같은 건데도 두 개로 돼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 있거든요.
음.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멘.
이제 요런 거 아시면은 이제 직독직해 할 수 있어요. 본인들이 다 보셔요. 네.
네.
<laughs> 감사하죠.
네.
누구한테 굳이 배우려고 하시지 마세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세요. 예.
아멘.
여기 이제 카프, 어, 이게 카프잖아요.
음.
이래갖고 요게 길게 쭉 스물세 자 보면 이제 요게 있고 요렇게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 있어요. 그래갖고 이게 성경을 보면 그 이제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저기 그 호세크가 있어. 이 절에 내가 절수 뭐 이런 건 안 했는데 글씨 못 써도 쓸게요.
예.
호세크 요렇게
음.
여기 요, 요게 같은 거거든요. 요게.
예.
그리고 요 점이 있는데 요 점은 항상 두 개 있을 적에는 알, 알레프를 이렇게 시작을 한다.
음.
어? 그래서 호세크는 생명으로 이제 그 스물세 자를 적용을 하면 생명으로 그 삼위일체, 어, 올바름의 삼위일체로 된 것을 우리가 적용을 해나가는 거예요.
음. 네, 하나님. 음. 적용을 시작하는
적용은 우리가 어디다 적용하는 게 아니고 우리 삶에, 예, 이거 뭐 내가 적용해야지 해야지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엘로힘 예호바로 배우면 자동으로 우리가 입에서 열리게 되고 내가 가지게 될까 열리게 되고 이전에 이제 내가 그 심하게 했던 말들이나 이런 게 자동으로 이제 나도 모르게 저절로 고쳐져.
내 안에서. 음.
이러고 내가 해야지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운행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예.
음.
예, 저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근데 지금도 가끔가다 욱하고 많이 나와요. <laughs> 한 번에 바뀌진 않더라고요.
아멘.
지금도 뭐 무슨 일 보면 뭐 따다다 하면서 싸움에 두 번째 가지도 않아요. <laughs> 네. 근데 이제 그게 하나하나 깨져가면서 자꾸 이제 바뀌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대, 대략 이제 단어를 조금 가지고 왔어요.
음.
그래갖고 여기 이제 그 빠라크라고 해서 바라, 크 이렇게는 이제 뭐 복이라고 이렇게 저기 나왔거든요.
음.
복.
음.
근데 이것도 보면 이제 꼬리 글자 이제 딱 보면 마음에 가져서, 가져서 마음에 이제 가졌어요. 뭘 가져? 그리스도 머리를 가졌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딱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복이라는 것도 우리가 뭐, 뭐 돈복 막 뭐 어떤 그런 <laughs> 개념으로 뭐 자식이 막 번성하고 막 이런 걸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어? 이게 마음에 그 저기 그리스도를 우리가 가지면은 이렇게 이제 적용되는 삶을 예수화를 사는 거죠.
음.
예수화를. 응? 예, 그렇게 나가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멤.
음.
요 멤은 요렇게 됐고 이제 요렇게 됐죠. 예, 요거는 요쪽에 요거는 이제 그 사역으로 사역 개념으로 나가는 거고, 요거 꼬리 글자 요 멤은 요 바탕 요거는 항상 나를 생각하면 돼요.
예. 음. 예, 예,
나. 그래갖고 보면은 이렇게 엘로힘도 보면 요드 멤 이렇게 하고 이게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성경 육십육 권에 쫙 깔렸어요.
예. 음.
아담도 끝에 보면은 이게 딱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엘로힘이, 엘로힘이 멤으로 돼 있죠.
예.
엘로힘, 엘로힘. 음, 그다음에 하, 샤,
하나요?
마, 임. 예. 그리고 또 아담도 있어요. 아담. 아담. 요 다 네모가 딱 돼 있죠. 끝에.
예.
예. 끝에 이렇게, 이렇게 딱 했을 때 이제 성경을 직접 보시게 되면 이제 엘로힘 할 때도 여기 요렇게 됐어요.
음. 네. 음.
예? 샤마임 할 때도 요렇게 다 네모가 됐어요. 아담도. 아담은 우리가 뭐 어떤 여지껏 그냥 뭐 사람으로 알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만들어진 형상이에요.
음.
그대로 그냥 뭐 아담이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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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면 안 보이고 하나님의 형상.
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네모가 딱 나올 때는 항상 우리 마음판을, 우리 마음판이 반듯하게 됐어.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너의 마음이 이게 이제 그 배워서 반듯하게 됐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예. 그리고 눈. 눈은 이제, 어, 그 이제 규정이라고 그, 그러거든요. 규정. 규정. 근데 이제 다른 거는 다 한 자씩 돼 있는데 요거만 이제 요렇게 꼬리 글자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만 따로 오늘 이제 가르쳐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눈은 이제 뭐 하간, 간. 이건 뭐 동산 뭐 이럴 적에 간. 그리고 뭐 캔,
음.
또 벤, 뭐 아들이라고 번역이 돼 있죠? 예, 이렇게 할 적에 이게 이제 그 실존이잖아요. 여기 해는 여호와의 그 실존. 이제 실존이 이제 운송돼서 규정이 된, 규정된.
음.
또 요 캔은 적용이 돼서 규정, 정해졌다.
음.
정해졌다는 거지, 내 속에.
음.
예, 정해졌다. 요 벤도 요건 이제 베레시트의 그 저기 점 있는 베이트인데 그 베레시트를 하게 해서 내가 정해졌다.
음.
그래서 거의 다 보면은 이게 꼬리 글자가 들어갈 때는 그 단어가 딱 거기까지야. 끝나는 거야. 꼬리 글자 되면은 더 다른 말이 없어. 하나님은 그걸로 끝. 이렇게 한 문장이에요. 그게 세 자리도 이렇게 이게 꼬리 글자가 딱 들어갔을 때 우리는 이게 저기 뭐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지 이제 그거를 쭉 이어가지고 이게 문장을 만들었잖아요. 그게 아니고요. 이렇게 뭐 타부가 들어갔다거나 이렇게 꼬리 글자 들어갈 때는 그걸 한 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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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장. 그러니까 그걸 이어갖고 풀면 답이 안 나와요.
음.
예, 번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말이 안 되더라고, 꼬여서. 그래갖고 한 문장으로 딱딱딱 들어가면 돼요. 근데 뭐 철자 하나라도, 철자 한 자라도 하나님 그 뜻이 다 있어요.
아멘.
네, 네, 네.
아멘. 음.
예, 깊어요, 되게. 그 다음에 페. 페, 요건 이제 입이라 그러죠, 입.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열리는 거예요, 열려. 그래갖고 이제 우리가, 어, 여기 그 다음에 보면 카나프 오프라고 있어, 오프. 요렇게 길게 요 가운데 있을 적에는 다 요렇게 나오는데 그 단어의 맨 끝에 있을 적에는 요자, 요게 자를 다 반드시 가 있거든요. 어느 거를 봐도 끝자리에 요게 들어가진 않아요. 맨 끝에 있을 적에는 다 요걸로 나와 있어요. 성경 보면 육십육 권이 다 그래요. 네, 그리고 카나프. 요거는 새라고 번역이 돼 있고 카나프, 카나프. 요것도 이제 꼬리 글자로 착, 착 내려왔지. 그냥 길게 쭉 끝났어. 이걸로 이래가지고 새 이러면 오프 이러면 이거는 이제 뭐 우리가 스물세 자를 적용해 보면 대답, 답을 받아서, 답을 받아서 그 비전으로 열렸다. 그냥 우리 입이 열린 거야. 그냥 열려버렸어. 그냥 열리니까 더 할 말 없잖아요. 다 열렸잖아요.
아멘. 네.
하나님이 열렸다는데 무슨 할 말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신 있게 열으시면 돼요.
아멘.
하나 알으셨으면 한 개 가리키고 두 개 알았으면 두 개 가리키고 이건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 안으로 들어가서 이게 전달을 할 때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아멘. 음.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능력이 그대로 나가요. 그러니까 열렸어.
아멘.
너는 너 이게 가져서 대답받아서 열렸어. 이러면 그대로 열린 거예요. 뭐 할 말이 뭐 있어요. 뭐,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 군소리 할 필요가 없지. <laughs> 네, 네.
요 카나프도 이제 뭐 새라고 번역이 됐는데 그건 이제 대답으로 한 그 비전이 열렸어. 이렇게 되고 이제 카나프는 요거 날개라 그랬는데 무슨 날개가 있겠어요. 어? <laughs> 날개는 이제 번역이 그렇게 돼서 그랬는데 우리는 의미와 뜻으로 들어가자고요. 네. 그리고 카나프는 이거 뭐 그 적용이 돼서, 어? 적용이, 적용이 돼서 요, 요 눈이잖아. 눈, 눈 여기는 요 가운데 들어가면 요렇게 들어가죠. 꼬리 글자 들어갈 때는 어, 그 요렇게 들어갔다고 꼬리에는. 근데 여기 카나프 할 적에는 가운데 들어갔잖아요. 눈이 가운데가 항상 이게 가운데 문, 그 단어에 가운데 있을 땐 요렇게 들어가고 꼬리 글자에는 요렇게 들어간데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뭐 날개라기보다가 이거는 적용돼서 규정이 적용을 해서 내 속에 적용을 해서 배워가지고 알레프를 배워서 적용을 해서 정해졌더니 그대로 <laughs> 열리는 거예요. 그냥 열려서 그대로 그냥 뭐 할 말 없어요. 뭐 열렸다는데. 예? 예, 그게 우리가 뭐 열렸다 열렸다 하니까 뭐가 열리는지 뭐 그건 모르는, 뭐가 열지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우리가 보고 깨닫고 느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히브리어를 보면서 확증이 되는 거죠, 내 속에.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차태. 요거는 뭐 이제 책임이라고, 책임이라고 돼 있죠, 이게. 근데, 음, 요거, 요거는 이제 그 뭐 낚싯바늘, 낚싯바늘 뭐 이래가지고, 낚시바늘. 아유, 이 흔들려갖고 못 쓰는 글씨에다가 잘 쓰지도 못하는 글씨가 또 흔들려갖고 더 못 쓰네. 그래갖고 요런 거 보면 이제 아래츠가 있어요. 아래, 츠. 요렇게 요것도 길게 쫙 내려왔죠. 꼬리가. 이래서 꼬리 글자라나 봐요. 어? 끝에 요것도 끄트머리 딱 뗐을 때는 요렇게 됐지만 요게 이제 가운데로 뭐 단어 가운데로 들어갔다 이러면 요게 들어가겠죠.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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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꼬리에는 요게 이제 쫙 내려오죠.
예.
예. 그래갖고 아래츠 이러면 이제 우리가 땅이라고 보통 그러는데, 어? 땅이 땅으로 생각을 하면 하늘과 저 하늘, 땅, 땅 이거 뭐 어스 막 이러면서 뭐 그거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어? 하늘, 어? 샤마임, 샤마임도 저 하늘이 아니야. 내 속에 있는 그 아까 여기 샤마임 있었죠. 여기 샤마임 상태, 뭐 하늘, 이게 우리 정신 세계의 상태, 나의 상태를 보는 거죠. 내가 상했나 안 상했나, 싱싱해졌나, 생명으로 내가 파닥파닥 살고 있나, 그 상태.
예.
응? 제가 이제 상태를 어떻게 설명할까 고민하다가 생각하니까 우리가 생선 사러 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상했나? 어, 눈이 이게 투명한가 안 투명한가 어떤 상태를 보고 우리가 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어, 나의 상태를 볼 때 내 상태가 어떤가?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보게 <laughs> 되죠. 네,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아래치도 이게 이제 배워서, 배워서 이제 가져서 잉태, 잉태한 거죠. 내 머리에 가진 거예요, 이거를. 가져서 책임진.
그대로 그 땅이. 예. 이렇게 해갖고 이 단어를 하나하나 이거 스물세 자로 적용을 딱딱딱 해나가잖아요. 처음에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도 이게 하다 보면 이게 진짜 깊고 그대로 열리더라고. 뭐 복잡한 게 없어요. 이거는 진짜 마음만 열고 내가 내 속에 잔뜩 가진 것만 없으면 일곱 살짜리 뭐 다섯 살짜리도 그림으로 다 아 이러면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까 너무 쉬워요. 엄청. 근데 괜히 어렵게 생각해서 히브리어라면 그러는데 그림 글자를 생각하고 들어가시면 아주 쉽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느끼고 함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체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루아에서, 루아는 우리 몸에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대로 우리가 열려서 사는 삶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요거까지 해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점들이 있는 거 있거든요. 이게 이제 빼가드, 케페트 이래가 그거 여섯 자가 있어요. 여섯 자가. 여섯 자 있는데 그 안에 이제 점이 다 이렇게 찍혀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있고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이제 선교사님이 해주실 때 점이 있을 때는 이제 그 베레시트 엘로힘 의도와 사역이 나와 함께 하는 거고, 점이 있다 보면 점이 없어지는 데 있어. 그럴 때는 이미 이제 우리가 부모님이 우리가 아기 때는 뭐 초등학교 때까지는 같이 이렇게 다니지만 이제 그때가 지나면 이제 내가 스스로 알아서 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삶이나 이거 하나님의 우리가 만나서 사는 삶이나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근데 뭐 어, 장성해가지고도 엄마 나 세수할까? 나 이 닦고 회사로 가야 돼 말아야 돼 이러진 않잖아요. 내가 알아서 하잖아요. 이럴 때 이제 그 의도와 사역이 잡아주는 게 없어. 이제 그게 이루어질 적에는 그냥 요렇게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그런 거를 딱 이렇게 생각하고 성경을 보시면 지금 아주 쉽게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요 점 있다. 요거는 다른 거가 아니라 요거는 이제 뭐 의도와 사역을, 그 의도는 베레시트예요. 베레 아 시 이 트. 그 첫자에 있는 태초에 뭐 이렇게 한 이게 창세기잖아요. 베레시트 이게 의도라고. 이게 구전 성경으로. 그리고 엘로힘, 엘로힘. 요건 이제 사역, 사역으로 하나님이지만 이 행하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뭐 이러잖아요. 그리고 아마 요게 요드가 있어가지고 그게 행하시는 저기 사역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요거 이제 점이 딱딱딱 요 다섯 글자 있을 때는 베레시트와 엘로힘, 의도와 사역 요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성경을 직독직해 하시면 쉽게 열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